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롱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 발매한 HGT 오리진의 자쿠 하프 캐논의 박스를 열어볼까 합니다. 아, 박스 아트 정말 멋있네요. 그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박스 옆면 보면은 기본적인 설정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제 액션 포즈의 안내 같은 게 나와 있습니다. 기믹 안내도 나와 있고요. 다양하게 움직인다 라는 걸 보여주죠. 사실 근데 소재 자체는 기존의 오리진 자쿠랑 똑같아가지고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먼저 A1 런너입니다. 이쪽은 기존의 오리진 자쿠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이쪽에 샤아가 사용을 했었던 블레이드 안테나도 그대로 있는 걸 보면 컬러만 달라진 베리에이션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컬러가 굉장히 카레카레하지 않나요? 이번엔 A2 런너입니다. 아까보다 더 카레카레한 그런 런너가 됐는데 이것도 자쿠2에서 사용을 하던 그 런너 그대로입니다. 이쪽에도 그렇고 저쪽에도 그렇고 가슴 파츠가 그대로네요. 이건 그래도 자쿠 C형, C5형 그 런너네요. 지금 보니까 팔뚝 파츠도 들어있고 괜찮은 것 같네요. 다음은 B1 런너, 이제 다리라던가 이런데 가슴 파츠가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나 이제 자쿠 C형, C5형을 쓰고 있기 때문에 추가 파츠가 들어가 있는 게 눈에 띄네요. 그 외에는 무릎과 팔꿈치 파츠. 다음은 D 런너입니다. 여기서 절반을 뚝 떼면 이게 D2 런너고요. 이쪽이 D1 런너입니다. 아무래도 공용으로 활용을 하는 다리랑 무릎 파츠가 곱하기 2로 들어가 있는 거겠죠, 역시. 그리고 팔꿈치도 그렇게 되겠고요. 어깨라던가 아니면 백팩, 골반 파츠가 보이기도 하네요. 그리고 E1 런너입니다. 이쪽은 역시나 자쿠에 사용이 되던 그 런너 그대로고요. 몰드도 그대로 색깔만 사각형으로 변경이 되었을 뿐입니다. 큰 차이는 없어요. 역시 오리진 자쿠가 다 사용을 하던 그 공용손, 그리고 히트 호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버니어도 들어가 있고요. 라이플손도 들어가 있고 바뀐 건 전혀 없습니다. 이쪽에 이번에 새로 추가된 거대한 I 런너입니다. 무장들이고요. 하프 캐논인 만큼 이제 캐논들이 들어가 있겠죠. 이제 백팩에 추가 파츠들과 캐논, 그리고 추가 손도 들어가 있고요. 탄창 관련이라든가, 그리고 위에는 Gatling도 들어가 있습니다. Gatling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허리 뒤쪽에 들어가는 추가 무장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디테일은 심플하면서도 파츠가 상당히 많이 추가가 되어 있다는 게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이쪽도 이번에 자쿠 캐논이 되면서 추가로 들어간 이제 동력선과 백팩의 추가 파츠들입니다. 이쪽이 이제 백팩에 들어가는 연결되는 부분이겠고요. 이쪽이 탄창의 배급식 이런 탄창이겠네요. 어이구, 디테일 좋네요. 연질이기 때문에 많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추가된 polycap은 PC001번이고요. 예전부터 주로 활용을 하던 polycap이죠. 디오리진 자쿠는 다 이거 쓰니까 공용으로 쓰는 거겠죠. 이쪽이 부속된 테트론 실입니다. 정말 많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특히나 라인이 정말 많은 걸 보면은 이번에도 붙이는데 조금 빡세지 않을까 생각해보네요. 당연히 이거는 스파이크일 거고, 숄더 스파이크일 거고, 이제 뭐 발목일 거고, 발목 뒤쪽일 거고, 이제 다 보이네요. 어디 들어갈진 다 보이네요. 매뉴얼에선 박스 아트와 함께, 그리고 밑에는 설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Plamodel 사진을 쓰고 있는 게 좀 마음에 드네요. 뒤에는 무장에 대한 설명들, 180mm cannon, 그리고 뭐 big gun, 그리고 Gatling gun, 히트호크 막 이런 게 적혀 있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슴도 C5네 아니면 J형이네 골라줄 수 있고요. 실 정말 많이 들어가네요. 와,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총 8페이지로 되어 있는 매뉴얼이고요. 기본적으로는 디오리진과 조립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만 중간중간 이렇게 캐논 때문에 백팩이나 이런 부분에 파츠 변경이 있어서 추가 조립하는 부분이 있네요. 그런 거 말고는 동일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접었을 때 이제 컬러 조립 페이지. 이쪽은 무장에 대한 그런 설명을 해주고 있고, 무장은 심플하게 조립되는 편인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듯? 자, 오늘은 이렇게 이번에 발매한 자쿠 하프 캐논의 박스를 열어봤는데 조립 후가 정말 기대됩니다. 개인적으로 이 자쿠 캐논 라인업도 상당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자쿠들과 함께 놨을 때 느낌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재롱이었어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안녕! 저희 건담홀릭 많은 사랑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빠빠시!